그들의 사명이 감당했기 때문에 2023년이 지난 오늘 우리가 그 복음을 듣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들이 감당하지 않았다면 우리도 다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이었을 텐데, 그들이 순종하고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을 했더니 저 멀리 있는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의 복음이 전해져서 지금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전해 듣고 이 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지 않겠냐라는 거죠. 여러분, 조용기 목사님이요, 엄청난 사역을 하셨는데 그분을 전도한 분은 누나 친구인데 이름도 몰라요. 조용기 목사님부터 천국의 줄을 이제 딱 세운다면 그 조용기 목사님 앞에 누가 섰겠어요? 조용기 목사님 누나 친구가 섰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2의 조용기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2의 조용기 목사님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가서 누군가를 만나서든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